자, 범인 찾자. 자, 어떤 사건에 대해서 경찰관이 네 명의 용의자 A, B, C, D를 조사한 결과 다음 사실을 알아내었다. 자, 일, 이, 삼, 사 사실인데 얘들아, 위의 사실로부터 범인은 누구인지 찾는 과정을 서술하시오. 이렇게 나왔지? 그냥 범인만 찾아. 답만 쓸게. 자, A, B, C, D 중 범인은 두 명이래. 그 다음 뭐랬어? A가 범인이 아니면 C도 범인이 아니다. 그 다음에 B가 범인이 아니면 D도 범인이 아니다. B가 범인이면 C도 범인이다. 이렇게 나왔죠, 얘들아?
예.
괜찮아? 자, 그러면 한번 봅시다. 이 번 일단은 범인은 몇 명이랬어?
두 명.
두 명. 자, 그러면 두 번째 A가 범인이 아니면 C도 범인이 아니랬으니까 이거의 대우명제도 사실이겠지, 얘들아? 그러면 C가 범인이면
네. A도 범인.
그렇지, A도 범인이다. 이렇게 된 거 맞죠, 얘들아?
네.
자, 그러면 얘 세 번째 문장도 대우 쓰시면 D가 범인이면 누가 범인이야, 얘들아? B가 뭐야? 범인인 거 맞니, 얘들아?
예.
그 다음에 네 번째 B가 범인이면 C도 범인이다. 이렇게 된 거 맞아요? 괜찮아요?
네.
자, 그러면 범인 누군지 찾아볼게, 얘들아. 자, 만약에 지금 C가 범인이라고만 해볼게. 일단 첫 번째 범인이 될 수 있는 거는 A, B, C, D 중 몇, 몇 명이 됐어?
두 명.
두 명이라 했었잖아. 괜찮아? 그러면 어... A가 범인이라고 한번 해볼게. 괜찮아? 그럼 또 다른 한 사람이 또 범인이어야 되겠지, 얘들아.
네.
근데 만약에 B가 범인이면 누구도 범인이야? C도 범인이니까 안 되지, 얘들아.
네.
만약에 C가 범인이면 누가 범인이야?
A.
A가 범인이니까 어, 씨에이 가능하겠다, 일단 첫 번째.
네.
괜찮아? 그러면 A, D는 가능한지 보고 싶어. 그러면 D가 범인이면 A랑 D가 범인이면 D는 또 D가 범인이야, 누가 범인이야?
B.
B니까 또 몇 명이 되더라?
세 명.
세 명 이상이 돼버리니까 안 되죠, 얘들아.
예.
그럼 될 수 있는 건 일단 A, C 가능하다. 괜찮아? 그럼 맨 처음에 그냥 B가 범인이라고만 해볼게.
예.
A, B, C, D 중에서. 자, B가 범인이야. 그럼 B가 범인이면 누구 범인?
C.
C 범인. 근데 C가 범인이면 A도 범인.
A.
그럼 또 몇 명 돼?
세 명.
세 명이지. 세 명이니까 안 되지, 얘들아. 그럼 B가 범인은 안 될 것 같아요.
예.
괜찮아? 그럼 또 C가 범인이라 해볼까? 그럼 C가 범인이면 누구 범인?
A.
A 범인. 괜찮아? 그럼 이거 끝이죠, 또?
네. 네.
그럼 만약에 D가 범인이라고 해봐, D만. 그럼 D 범인이면 또 누구 범인?
B.
B. 그럼 B번이면 또 C 범인이니까 또 안 되죠, 얘들아.
네.
괜찮죠? 그럼 될 수 있는 거 누구밖에 없어?
A, C.
그렇지, 에이씨밖에 없잖아, 얘들아. 그러면 정답은 에이씨가 정답이겠네.
네.
자, 우리 십육 번 봅시다. 십육 번. 자, 일단 한 문제 풀어볼까, 그러면?
예.
범인 찾는 거. 자, 이 소리 공통 거기 묶어서 쭉쭉쭉 넘기면 어, 범인 문제가 없다 이거.
어.
아, 없어. 범인 문제, 범인.
범인이요?
범인 없네. 자, 그러면 범인 없는 거니까 다음 거 풀게. 다음 거. 아, 다음 거 풀게.
네. 아니, 좀 웃겨서 그랬어요, 웃겨서.
오케이. 나도 웃기, 웃기게 하고 싶었어.
네.
자, 십육 번 봅시다. 자, 다음 두 명제 가나가 모두 참일 때 실수 K값 범위 구하시 이렇게 나왔죠, 얘들아.
네.
자, x가 영보다 크면 이거인 모든 실수 x에 대해서 x 플러스 k가 뭐다? 일보다 크다 이렇게 돼 있는 거 맞니?
네.
그 다음 나조건 x가 영보다 작은 어떤 실수 x에 대해서 x 빼기 k 플러스 삼이 영보다 크거나 같다 이렇게 돼 있었지 얘들아. 근데 이게 두 개 뭐랬어? 참일 때 k값 범위 구하래. 자, 그럼 한번 해볼게요. 어, 자, 영보다 큰 모든 값이 다 얘가 이거 조건을 만족한대 얘들아. 괜찮니? 그러면 나 여기서 x의 범위 넘기면 x의 범위 구하면 여기, 여기 플러스 k라고 썼니 방금?
예.
넘기면 여기 뭐가 돼?
일 마이너스 K.
이렇게 된 거 맞아요 얘들아?
네.
얘 넘겨서 쓰면 얘는 뭐가 되냐면
K 마이너스 삼.
이렇게 된 거 맞아요 얘들아?
네.
그러면 생각을 해보자. x가 영보다 큰 모든 값이 모든 x에 대해서 이 조건을 만족하고 싶어. 그럼 이거는 다 무슨 수야 얘들아? x는 양수지 얘들아.
양. 네.
괜찮니?
네.
양수야. 그러면 즉 얘가 뭐여야지 항상 성립할까? 이 수가 이 케이 마이너스 일의 범위가 모든 양수를 뜻하는 거야.
음수.
그래 영 음수 또 뭐도 돼?
영.
그렇지, 영도 되는 거지 얘들아. 그러면 즉 일 마이너스 k가 뭐야 돼?
예.
영보다 작거나 같으면 되는 거 맞아요 얘들아?
작거나 같거나. 네.
괜찮지? 그러면 여기서 봅시다. x가 영보다 작은 어떤 실수 x에 대해서. 그럼 어떤이니까 음수인 값 어떤 원소 하나야 얘들아. 존재성이 하나여도 되고 두 개여도 되고 아무튼 존재성 하나만 있으면 되는 건데, 자, 이 조건을 만족하면 된대 얘들아. 괜찮아? 그럼 얘는 음수야 얘들아. 어떤 음수 하나야. 괜찮아? 그럼 얘가 성립하려면 얘가 뭐여야 될까 얘들아?
음수. 아니. 음수.
음수 맞아.
네.
음수보다 조금 더 작은 음수가 있을 거 아니야 아무튼.
네.
괜찮아? 야, 얘보다 조금 큰 음수가 있을 거 아니야 얘들아. 그럼 얘가 음수이거나 뭐이면 돼?
영.
영?
음, 엑, X?
마이너스 일.
뭐만 될까? 영은 돼, 안 돼?
삼. 안 돼요.
안 돼요.
안 되지, 얘들아. 그럼 뭐이기만 하면 돼, 얘가?
음수.
그렇지, 음수이기만 하면 되겠지? 그러면 즉 케이 마이너스 삼은 뭐야 돼? 영보다 작아야 되겠지?
작.
지금 이해 되니?
네.
다시. 자, 영보다 큰 모든 실수 x. 그럼 이 x는 모든 양수를 뜻하는 거야. 그럼 모든 양수가 얘보다 크려면 이거의 값이 영이거나 음수이면 되는 거잖아. 그래서 영보다 작거나 같다. 자, 영보다 작은 어떤 실수 x. 그러면 음수값 어떤 값 하나. 괜찮아? 그게 k 빼기 삼보다 크거나 같다 이고 싶어, 얘들아. 괜찮아? 그럼 얘가 양수는 당연히 안 되고 영도 안 되지, 얘들아. 그럼 얘가 어떤 음수이면 되잖아. 그 어떤 음수보다 큰 음수가 존재하니까, 얘들아. 괜찮지? 그러면 즉 얘가 뭐이면 돼? 영보다 작기만 하면 되겠지? 그럼 범위 구하시면 k는 뭐야? 일보다 크거나 같고 삼보다 작은 거니?
네.
얘가 정답이겠네. 범위 구하라고 했어요?
네.
오케이. 자, 한 문제 풀어보자. 그러면 또 없어? 설마? 있을 거야. 또 없어, 또 없어. 또 없네.
음.
미안.
네.
자, 십칠 번 하나 풀고 끝. 자, 다음 조건을 만족시키는 집합 A의 개수를 구하시오. 이렇게 나왔죠.
우주?
자, 가조건 봅시다. 자, 가조건 뭐야? 자, 이렇게 된 거 맞니?
네.
근데 아까 전에 그 선, 아까 전에 선배들 걔네 보니까 뭔가 쇼핑한 거 같던데.
어떤 선배들이요? 호정인 선배요?
네. 다리가 부러진 상태에서 쇼핑을 했나?
<laughs> 그럴 수도 있죠.
그렇지. 엄청난 의지지. 자, 봅시다. 자, 가조건 봅시다. 자, A에 뭘 구하고 싶어, 얘들아? 집합 A의 개수를 물어봤네. 괜찮니? 자, 그럼 볼게요. 가조건을 봤더니 일단은 얘가 여기에 포함되는 거니까 영이 누구의 원소여야 돼?
A.
그렇지. 그러면 영이 A의 원소인 거 맞다. 괜찮죠? 그리고 A는 전체 집합이 뭐야? 실수인데 실수의 부분 집합이래. 괜찮지? 자, 나조건을 볼게. 아니다, 아니다 써. 그럼 뭐 쓰고 싶어, 얘들아?
대우.
그렇지. 대우 쓰고 싶죠, 얘들아? 대우 써볼게. A가 A의 원소이면 A제곱 빼기 이가 A의 원소이다. 이렇게 된 거 맞니 얘들아?
네.
그럼 영은 A 원소이니까 지금 나 조건에 의해서 영의 원소이면 A 자리에 뭐 대입하고 싶어? 영 대입하면 되겠지? 그럼 누구?
네.
마이너스 이가 또 어디의 원소야?
A.
A 원소잖아 얘들아. 그럼 같은 방법 이 마이너스 이가 또 A 원소라고 했어.
네.
그럼 나 조건에 의해서 여기다 마이너스 이 대입하면 누구도?
이도.
이도 A 원소 이거 맞아요 얘들아?
에.
괜찮지? 그러면 또 이가 A 원소라 했어. 그럼 이 대입하면 또 뭐야?
이.
이가 A 원소니까 더 이상 찾을 수 있는 원소는 없네 얘들아.
네.
괜찮지? 그러면 집합 A는 원소의 개수가 몇 개라 했어? 다조건에 의해서 네 개라 했는데 이미 우리 몇 개 찾았어?
네 개. 세 개.
그렇지. 영이랑 마이너스 이랑 이 이렇게 총 세 개를 구했지? 그럼 나머지 원소를 모르니까 얘를 K라고 놓아봅시다 얘들아.
네.
괜찮아? 그럼 이 K 값이 결정되면 이 집합 A의 개수가 결정되겠죠 얘들아. 그러면 즉 이 K의 개수가 집합 A의 개수가 될 거야.
네.
여기까지 괜찮니 얘들아?
예.
괜찮죠? 자, 그러면 이 K가 또 뭐야? 여기 A의 원소인 거잖아 얘들아. 그러면 K가 A 원소이면 K제곱 빼기 이도 누구의 원소야 돼? A 원소지 얘들아.
A.
그럼 이 K제곱 빼기 이가 될 수 있는 후보는 뭐야?
네.
이 네 개밖에 없잖아. 집합 A의 원소는 이 네 개밖에 없는 거니까 얘들아.
네.
그러면 즉 K제곱 빼기 이가 뭐일 때?
네.
영일 때, K제곱 빼기 이가 뭐일 때? 마이너스 이일 때, K제곱 빼기 이가 뭐일 때? 이일 때, K제곱 빼기 이가 뭐일 때? K일 때 K 값들을 구해봐야 되겠죠 얘들아. 괜찮아요? 자, 그럼 넘겨봐. 그럼 K값 여기서 뭐 나와?
뿔마 루트.
뿔마 루트 이지 얘들아.
네.
괜찮아? 그러면 여기가 루트 이라고 하시면 여기 루트 이 대입하면 영 되는 거니까 영 이거 맞잖아 얘들아.
네.
마이너스 루트 이도 괜찮지. 자, 그럼 여기가 이거면은 넘기면 K값 몇 나와?
영.
K값 영 나오는데 이미 K값 여기 영, 영이면 모순이죠 얘들아.
네.
왜냐면 집합 안에는 똑같은 원소를 두 번 못 쓰니까 이 경우는 탈락이야 얘들아. 괜찮니? 그럼 이거 넘기면 K값 몇이야 또?
뿔마 이.
그렇지. K값 뿔마인데 뿔마이도 될 수가 없지. 이미 원소 뿔마이가 있으니까 얘들아.
네.
괜찮아? 그럼 이 경우는 넘기면 K제곱 빼기 케이 마이너스 이는 영이니까 K값 뭐 나와? 이 또는 마이너스 나오는데 얘는 안 되죠 얘들아.
이라고 네.
괜찮아? 그럼 마이너스만 되는 거니까 K가 될 수 있는 거 뭐뭐 있어 총? 루트 이, 마이너스 루트 이, 마이너스 일 총 세 개 있는 거 맞니 얘들아? 그럼 즉 집합 A의 개수 몇 개야?
네. 세 개.
그렇지. 정답은 세 개가 정답이겠죠 얘들아. 괜찮죠? 자, 한 문제 풀어볼게.
네.
얘는 있을 거야. 자, 어디 보냐면요. 이십오 번 한번 해봅시다 얘들아.
얘들아, 끝!
음.